예, 오늘 창세기 25번째입니다. 예, 오늘은 창세기 2장 9절 말씀인데요. 2장 9절 그 전반부에 관한 말씀입니다. 오늘은 아주 중요한 구절인데 그 생명나무, 선악나무 나오는 구절인데 오늘은 생명나무와 선악나무에 관한 얘기가 아니고 그 앞부분에 하나님이 그 온갖 나무를 준비하셨다는 말씀을 한번 살펴보는 게 생명나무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우리 은혜 나누기 전에 유익하게 필요하다는 생각이 들어서 거기에 맞춰서 은혜 나누기로 하겠습니다. 혹시 뭐 화답 간증하실 때도 오늘 생명나무, 선악나무가 아니니까 <laughs> 참고하셔서 예, 전반부 한번 읽겠습니다. 창세기 2장 9절이거든요. 여호와 하나님이 그 땅에서 보기에 아름답고 먹기에 좋은 나무가 나게 하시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걸 여러 가지 이제 번역들을 보다 보니까 그 메시지 성경을 보는 게 이걸 이해하는 데 유익하더라고요. 어떻게 되어 있냐면 하나님께서는 보기에도 아름답고 먹기에도 좋은 온갖 나무를 그 땅에 자라게 하셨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그리고 또 오늘 말씀을 보면서 이게 히브리어 원어도 좀 보는 게 이 말씀을 우리가 이렇게 심비에 새기는데 도움 되겠다 싶어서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어 버전도 참고를 해서 보겠습니다. 우선 하나님 나라의 구조를 보면 우선 하나님 창조하신 하나님 계시고 또 생명이신 하나님에 의해서 그 지어진 사람, 또 동산에 두어진 사람, 이렇게 사람이 있습니다. 하나님과 사람. 그리고 또 그 사람과 하나님의 동거하는 영역. 그리고 그 영역 안에서 사람을 지으신 이유가 그 어떤 위임을 줬거든요. 우리에게. 이걸 이제 우리가 신성한 위임이다 이렇게 합니다. 그걸 이제 먼저 보면 그 생명이신 하나님이 땅의 흙으로 빚었습니다. 그래서 자기의 생기를 불어넣어서 자신의 형상의 사람을 창조하시고 심히 만족하시고 축복하셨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만족과 기쁨 안에 그 동산을 심으시고, 그거는 동산이란 말이 이제 질서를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그 동산 질서, 창조 질서 안에 사람을 초대하시고 배치를 하셨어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하나님과 사람의 생명 관계이고 생명 동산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생명 관계 안에서 안식하고 그 안식 중에 머물러서 정착하도록 그렇게 하셨거든요. 참 아버지 하나님이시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은 사람으로 하여금 어떤 신성한 위임을 부여를 했는데 그게 이제 자신을 섬기고 땅을 일구고 돌보고 이게 이제 경작과 지킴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사람의 동거 영역인 동산의 경계를 지키는 신성한 위임을 부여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말씀을 먼저 드리는 이유는 이게 양식하고 관계 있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의 이 위임은 그 생명에 의한, 생명을 위한 통치 위임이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이게 그 차용을 한 건데요. 그 아브라함 링컨이 그 1863년에 그 게티스버그 연설, 유명한 연설 문구거든요, 이게. 그걸 이제 차용해서 제가 이렇게 표현을 했는데, 그것은 government of the people, 그러니까 국민의, by the people, 국민에 의한, for the people, 그러니까 국민을 위한, 그런 정부는 이 땅에서 사라지지 않는다. 이렇게 이제 했어요. 이제 이것은 그 국가의 주권이 어디서 나오는가, 그 출처가 어딘가, 기원이 어딘가, 그리고 그 통치 방식이, 과정이 어떤 건가, 그러니까 국민에 의한 통치다, 이 말이거든요. 그래서 목적이 뭔가, 국민을 위한 거다. 그러니까 이 얘기를 했던 건데, 저는 오늘 말씀을 보면서 이 말을 왜 차용했냐 하면, 그 하나님의 창조 질서 안에서 보면 하나님에 의해서, 그리고 하나님 생명이시니까 하나님 생명에 의해서 이 말입니다. 기원이 하나님이시고 하나님 생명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그 생명에 의한, 그러니까 그 방식이 지식이나 뭐 다른 우리 안에 있는 여러 가지 것들이나 이런 게 아니고 그 과정 속에서도 하나님 생명에 의해서만 이루어져 가는 게 하나님 나라다.
그리고 궁극적으로도 그 생명, 하나님을 위한 것이다. 그것이 사람을 위한 것이라는 깊은 인식이 있어서 이렇게 차용해서 은혜를 나누고 싶거든요. 그래서 이 신성한 위임은 하나님 생명에서 나오고, 그래서 그러잖아요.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와서 또 우리도 하나님께로 나와서 이 말이거든요. 그리고 하나님 생명으로 자라고 움직이고, 그리고 하나님 생명을 살리기 위한 것이다. 사람을 살린다는 말은 하나님 생명을 살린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하나님의 위임은 생명에 의한, 생명을 위한 신성한 통치의 위임이다. 이렇게 이제 우리가 표현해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창세기 1장 28절에 하나님이 사람에게, 지으신 사람에게 축복하고 하신 말씀이 이거잖아요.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이 통치 위임이거든요. 이걸 생각하면 우리의 직임과 위치라는 게 <laughs> 얼마나 고귀하게 되는지 몰라요. 그냥 시시하게 개인의 영가를 생각하고 이런 존재가 아닌 거죠, 이게. 그래서 두 번째는 이제 하나님이 그 땅에서 온갖 나무를 자라게 하시다. 오늘 이제 본문이거든요. 창세기 2장 9절의 앞부분. 우선 이제 양식에 대해서 일반적으로 좀 상고를 해봅니다. 먹을거리, 양식. 하나님이 사람에게 창세기 1장 29절에 온 지면에 씨 맺는 모든 채소와 씨 가진 열매 맺는 모든 나무를 먹을 거리로 주셨어요. 그리고 이제 오늘 2장 9절에서 그 땅에서 보기에도 아름답고 먹기에도 좋은 나무가 자라나게 하셨다. 그러니까 돋아나게 하시고 자라게 하셨어요. 하여튼 동산을 심으신 것도 생명과 관계된 거고, 양식을 주신 것도 이게 자라게 하는, 돋아나고 자라는 이게 먹을 거리입니다. 이게. 그러니까 자라지 않는 건 우리의 먹을 거리 아니라는 겁니다. 지식도 우리의 먹을 거리 아니고, 우리 물질도 우리의 먹을 거리가 아니라는 거지. 우리의 수단에 불과한 거지. 그래서 에덴 동산은 사람이 먹고 살아갈 양식이 있기 때문에 동산이기도 하고 농원이기도 하고 과수원이라고 표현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사람은 태초에 지어지기를 땅의 흙에 생기가 불어넣어진 존재입니다. 그래서 1차적인, 다른 말로 하면 육체적인 생명은 그 생명 유지, 생존을 위해서 외부로부터 공급받는 양식이 필요합니다.
그것이 그 존재의 삶을 가능케 하는 에너지원이기 때문에 양식은 가장 기초적이고 원초적이고 또 절대적인 거죠. 이게. 그런데 이제 사람은 그 양식을 자기를 유지하고 지탱할 수 있는 에너지원이라는 것을 우리 스스로 만들어낼 수가 없어요. 그렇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생기를 받아서 창조된 것과 똑같이 유지하는데도 양식으로 인해서 피동적이고 의존적인 존재임을 이건 분명합니다. 이건 뭐 부인할래 부인할 수가 없어요. 인간의 자존심을 내세우면 기분 나쁘다 할 수 있겠지만 이거는 인정해야 돼요. 우리는 피동적이다. 지어지기도 피동적이고 양식에 의존할 수밖에 없는 것도 우리 운명이다. 이게 이제 나중에 가면 사탄이 우리를 조롱하는 거잖아요. 그렇지만 이건 우리 운명이다. 우리의 자리다. 하나님 필요해서 이렇게 하신 거다. 이렇게 이제 사탄한테 당당히 얘기할 수 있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저희 어머님을 같은 저희 집에 모시면서 임종까지 봤거든요. 그래서 곡기가 끊어지니까 한 일주일 안 가시더라고요. 그래서 곡기 끊어지면 며칠 못 간다. 이 말은 1차적 생명으로서 육신적인 인류의 명백하고도 분명한 물리적 한계를 얘기하는 거죠. 곡기 끊어지면 간다. 여러 말이 있습니다. 양식을 우리 실감나게 말씀드리기 위해서 여러 가지 좀 예를 들거든요. 금강산도 식후경이다. 아무리 아름다운 게 있어도 먹어야 된다. 일단은 먹고 난 다음이라다. 그래서 옛날 선비를 지칭한 빗대서 얘기하는데 사흘 굶어 담 안 넘어가는 놈 없다. 그러잖아요. 이거는 먹거리, 양식, 생존 문제가 해결되지 않으면 인간은 인간다운 삶을 살아낼 수 없다. 이 말이거든요. 1차적으로는 그렇습니다. 1차적으로는. 그러므로 사람에게 있어서 양식의 중요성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는다. 이건 우리 기본적으로 깔고 있는 거죠. 오늘 이 말씀을 계속 드리려고 하는 건 아니고 우선 그렇다는 겁니다. 이 문제가 이제 가장 최소 단위인 식솔, 이게 이제 먹을 식자에다가 솔, 그늘인다는 뜻의 솔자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그늘이는 식구, 거기서부터 시작을 해서 국가적으로 이제 확대 강화되면 이제 내 식구 목구멍에 곡식 들어가는 꼴을 보기 위해서 이제 생존권 확보에 힘쓰게 되는 거죠. 가장이든지 사회 지도자든지 국가 영도자든지 다. 그래서 이게 생존권 확보에 힘쓰느라고 담을 넘나드는 거죠. 너무너무 경계도 넘어가고 침범하기도 하고 이렇게 하는 거죠.
곳간에서 인심 난다 이런 속담이 있거든요. 곳간에서 인심 난다. 이게 따뜻한 것 같잖아요. 표면적으로 따뜻한 말이에요. 인심 얘기가 들어갔으니까. 근데 이 말은 겉으로 보면 따뜻한 말인데 실제로는 곳간에 채워지는 게 초점이거든요. 그 인심도 곳간이 채워져야 내 통장에 잔고가 좀 있어야 여유가 난다 이 말입니다. 이게 그 말이거든요. 이 말은 이제 도덕 윤리의 경제적인 조건, 그러니까 물질적이고 정서적 여유가 있어야 된다는 그 조건의 종속성을 냉철하게 표현하는 말이래요, 이게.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사회를 향해서 곳간도 채워라. 성장해야 되고, 그러고 난 다음에 또 분배해야 된다 이 말이거든요. 그러니까 인심 난다는 말이 또 곳간은 채워야 되니까 성장도 해야 되고, 이게 성장과 분배가 이율배반이 아니거든요. 이게 같이 가야 되는 문제인데 어느 한쪽으로 기울어 버리면 이제 문제가 되는 거죠. 성장은 안 되는데 분배할 건 없고, 뭐 분배는 해야 되는데 뭐 이런 문제로. 그래서 그럴 때 쓸 때는 유익합니다. 근데 이제 이거와 관련해서 지난번에 이제 천성 형제 집에 가서 천성이 형제 간증을 제가 생각이 나거든요. 그래서 대명동에 우리 교회를 뭐 찾아와서 한 오랫동안 대명동에서 살았대요. 근데 그때는 너무 힘들었대요. 경제적으로. 그 생존 문제로. 그래서 천성 형제가 그러더라고요. 그 생존 문제가 다 걸리니까 뭐 교회 말씀이 잘 안 들리더라는 거예요. 그 얘기를 들으면서 야, 그렇구나. 이 생존 1차적인 육신의 생존권의 문제에 예를 들면 어려움을 겪고 있는 형제들한테 함부로 말하면 안 된다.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그런 형제한테 하는 말들이 어떤 말들은 위로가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갖고 이제 어찌하든지 간에 하여튼 여기서 떠나서 그 경산으로 가게 됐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이제 어떻게 얘기하냐면 하나님이 준비하셨다. 경산으로 가게 된 것도 하나님이 운행을 하셔가지고 자기를 지금의 환경에 이렇게 이르게 하시고 또 밖에 나가서 교회를 더 분명하게 보게 하셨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은 너무 감사하대요. 감사밖에 없대요, 지금은. 그러니까 하나님이 하셔야 이게 <laughs> 생존권 문제도 넘어가고 교회를 보는 것도 넘어가게 하시고 이렇게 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우리도 국가적으로 그렇잖아요. 뭐 여러 가지 뭐 약점도 있고 문제도 있지만 뭐 박정희 대통령 같은 경우는 절대적 빈곤을 해결했다. 그러니까 이건 인정할 수 있잖아요. 그리고 지금은 이제 흘러 흘러 와서 이제 보편적 복지가 요즘 어르신들 만나면 참 대한민국 살기 좋다 이렇게 하거든요. 그런 절대적인 가난에서는 벗어났으니까.
그래서 이제 그 빌 클린턴이 선거 구호가 이거예요. 바보야, 문제는 경제야. 이 말입니다. 먹거리야. 요즘 우리나라 대통령 먹사니즘 이렇게 하던데. 그러니까 뭐 트럼프나 뭐 전부 다 지금 이 문제 갖고 지금 너무 나라 침범하고 북극도 남극도 건드리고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인간에 있어서는 양식이라는 게 곳간 채우는 문제는 피할 수 없는 문제죠. 뭐 일론 머스크 같은 경우에는 지금 뭐 스페이스 그걸로 우주까지 가서 경쟁하고 그렇거든요. 그렇습니다. 이게 이제 우리 인생의 기초적인 문제입니다. 이걸 넘어가면 안 되고, 그래서 또 한편에 이제 이런 문제가 우리에게 있다 보니까 우리가 흔히 하는 말 중에 살기 위해서 먹는지 먹기 위해서 사는지 <laughs> 그런 말 할 때 있잖아요. 이 말은 이제 조금 이제 차원을 달리하는 거죠. 야, 이 과연 이런 1차적 생명으로서의 사람과 생존권 해결만으로 이게 참다운 삶이라고 할 수 있나 이 말입니다. 그렇잖아요. 먹기 위해서 사는지 살기 위해서 먹는지 이것뿐이가 인생이 그런 겁니다. 여기서 이제 조금 이제 눈을 돌리면 속담이 콩 한 쪽도 나눠 먹는다는 속담이 있어요. 콩 한 쪽도 나눠 먹는다. 이거는 그 곳간 채워져야 여유가 생긴다는 인심 난다는 말하고 좀 반대되는 말이에요. 그거는 곳간이 채워져야 인심을 낼 수 있다는 말이고, 이 말은 콩 한 쪽도 나눠 먹는다는 말은 그런 여유라는 조건과 논리와 무관하게 결핍 속에서도 사람과의 관계가 중요시 돼가지고 거기서 피어나는 인간적인 유대, 공유감 이런 걸 얘기합니다. <laughs> 더 인간적이죠. 우리에게 필요한. 그래서 이는 사람과의 관계를 소중히 여기는 이런 속담이죠. 그렇지만 이제 그 사람이 갖고 있다고 하는 양식, 여유, 이런 나눔, 이건 한계치가 있습니다. 분명히 한계. 그래서 하나님 말씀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제공하시는, 공급하시는 양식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하나님이 이미 그 땅에서 온갖 나무를 돋아 자라게 하셨다. 이게 이제 영어로 보면 더 분명하거든요. 우리 그냥 개역 한글이나 개역 개정에는 그냥 온갖을 빼버렸어요. 그런데 여기는 The Lord God made all kinds of trees grow out of ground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땅에서 온갖 종류의 나무를 만들어내셨다. 내게 하셨다. 자라나게 하셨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이건 이제 히브리어로 좀 보면 이게 돋아 자라게 했다는 말이 돋아나게 하셨다 이 말이거든요. 이 말은 뭐 눈으로 그냥 히브리는 보시기를 바랍니다. 이거는 이제 인간의 경작 이전에 하나님이 먼저 자라게 하셨다는 겁니다. 이게 은혜잖아요. 하나님이 양식을 먼저 준비하신 겁니다. 그래서 사람에게서 만들어진 게 아니고 생명의 근원이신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은혜의 공급이라는 겁니다. 이게 우리 전적으로 감사잖아요. 전적으로. 우리의 생명 받은 것도 감사. 양식을 미리 준비하신 것도 감사. 그렇잖아요. 우리 부모에게도 그런 감사가 있잖아요. 날 낳아주시고 날 먹이려고 어찌하는지 애를 쓰시고 <laughs> 이게 같은 감사죠. 근데 어디에서 자라게 하냐면 그 땅에서, 이게 땅의 이거거든요. 미나 아다마, 이게 이제 사람이 산출된 그 땅과 같은 겁니다. 그래서 양식이 흙에서 산출되지만은 그 주권은 하나님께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께 있다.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콜 에츠라고 이게 모든 나무거든요. 영어로 하면 이제 all kinds of tree. 그러니까 모든 나무는 금지되기 전에 제한 없는 풍성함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이거 빼버리고 그냥 생명나무, 선악과 나무 가버리면 이게 좀 간과가 되거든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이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하나님이 하여튼 모든 나무를 제한 없이 풍성하게, 그래서 엘사다이 하나님이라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먼저 은혜로 공급하시되 또 풍성하게 제한 없이 공급하시고 주어 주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창세기 2장 9절은 앞부분은 내가 무엇을 먹느냐 하는 문제 이전에 누가 생명을 공급하는가, 이 문제가 있습니다. 누가 생명을 공급하는가, 어디에 그 가두를 두셨는가, 여기에 초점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은혜를 살펴보는 게 너무 감사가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게 개역 개정이나 한글에는 보기 아름답고 이렇게 돼 있거든요. 근데 이제 이걸 영어로 보면 pleasing, 이 뭐 pleasing이라고 해요. Pleasing to the eye and good for food. 이 말은 눈에 즐겁다는 겁니다. 보기에 즐겁다, 기쁘다. 그리고 먹기에 좋다. 그러니까 먹기에 선하다 이 말이거든요. 그래서 보기에도 즐겁고 먹기에도 좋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보기에 좋다는 말은 기쁘게 하다, 마음을 끌다, 사랑스럽다, 바람직하다 이 말이거든요. 이게 이제 예를 들면 보기에 좋다고 그러니까 섣불리 생각하면 이게 욕망의 대상인가, 이게 아니고요. 이거는 욕망 이전에, 타락 이전에 순전한 아름다움.
관한 말씀입니다. 그리고 이제 보는 것, 외모, 보는 것에서, 그러니까 시각적인 아름다움이라고 그렇게 표현해 놨던데요. 그리고 또한 이제 먹기에 좋다, 먹기에 좋다. 토브, 토브란 말이 나오거든요. 토브. 이게 좋다, 선하다, 합당하다. 이게 합당하다는 말이 도덕적인 선하다 이 말이 아니고 그 말만이 아니고요. 창조 목적에 합당한 상태다. 그래서 창세기 1장에서 반복적으로 선언하고 있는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 이게 토브입니다. 토브. 토브. 어디에? 먹기에 좋다. 먹기에 합당하다. 이 말입니다. 이 사람에게 먹게 하기 합당하다. 그래서 하나님이 돋아나 자라게 하신 온갖 나무는 사람의 눈을 기쁘게 하고 몸에 생명을 공급하는 데 선한 것이고, 이거는 감각과 생존이 하나님 창조 질서 안에 조화가 이루어져 있다는 그 동산의 질서를 얘기하는 겁니다. 질서를. 근데 이 말씀하고 이제 우리가 대비돼서 이제 앞으로도 보겠지만 볼게, 창세기 3장 6절에 보면 여자가 그 나무를 본즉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 나무인지라. 이렇게 여기도 이제 보암직도 하다는 말이 나오잖아요. 단어는 같대요. 단어는 같은데 주체도 다르고 방향도 다릅니다. 이제 그걸 잠시 보면 창세기 2장 9절의 앞부분 오늘 보는 거는 하나님 시선에서 보는 양식 구조가 아름답다는 겁니다. 하나님 보기에 좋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보기에 좋아야 우리도 좋은 거죠. 우리가 좋은 거죠. 그런데 반해서 창세기 3장 6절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로 이 먹기 직전에 인간의 시선으로 보는 양식 구조가 그렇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람의 시선이 아니고 하나님의 시선이 아니고 사람이 볼 때 그렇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보는 주체가 달라져 버린 거죠. 그래서 지음을 받거나 두어지기나 생명 양식을 주시는 거나 다 하나님 시각으로 우리가 볼 때, 하나님 시선으로 돌아갈 때 우리가 모든 게 다 구원이 되는 거예요. 모든 게. 그래서 너희 생각과 내 생각이 다르다. 하나님은 너무너무 먹기에도 좋고 보기에도 좋고 이렇게 봤는데, 여자가 대표되는 여자, 나 인간이 볼 때는 어떻게 보이냐면 그냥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탐스럽게 탐욕의 대상으로 봤다는 겁니다. 그래서 앞에 부분 창세기 2장 9절은 하나님이 은혜로 자라게 하시고 공급하시는 창조 질서 안에서의 합당한 양식이고, 그래서 사람으로 하여금 주어진 양식을 누리고 그 안에 거함으로써 경작과 지킴이 수행되게끔, 그래서 자연스럽게 하나님께 합당한 사람이 되게끔 하는 양식이었습니다.
근데 이제 그런데 반해서 후자, 이제 3장 9절은 여자로 대표되는 사람이 자기 안의 판단으로 욕망과 탐함으로 이걸 취했다는 겁니다. 이게 그냥 하나님이 주신 걸 먹고 그냥 그거 하면 될 텐데 이상하게 꼭 뭐 강아지가 그냥 뼈다귀 하나 주면 그냥 쏙 갖고 들어가 버리듯이 자기 걸로 취해버린다는 거예요. 그게 획득이라는, 가인이 획득한다. 그래서 주권을 취해서 자기 걸로 만들어버리는, 그래서 분열과 파멸케 되는, 이게 이제 완전히 다르더라고요, 이게. 그래서 우리는 전적으로 창조부터 지으심과 두심과 양식 주심과 안식하게 하시는 게 모든 게 하나님으로부터 시작돼서 하나님이 하신다. 그래서 우리는 거기에 아멘 하는 게 인생이다. 그래서 왜 그리스도 안에 예밖에 없다 했느냐? 그게 왜 구원인가? 그게 깊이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에 이제 그 최 목사님 일요일 하신 말씀을 제가 좀 차용을 해서 인용을 해서 은혜가 돼서 오늘 말씀과 연관돼서 이제 다시 말씀을 드리게 되는데요. 그래서 테바 안에 있는 사람은 토브한 사람이다. 지난번에 한번 들었죠. 이 테바란 뜻은 원래는 자연, 본성, 타고난 성질, 성품이라는 뜻이랍니다. 근데 성경적인 히브리적 사고에서는 이 자연이란 말이 내추럴, 그 단순한 자연을 얘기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의 뜻에 어긋나지 않는다. 또 하나님이 창조 안에 깊이 새겨두신 생명의 구조적 질서를 얘기하는 겁니다. 그냥 자연, 뭐 지성질머리 이게 아니고 하나님께 합당한 자연스러움, 이걸 테바라고 한답니다. 그래서 이 테바를 히브리 성경에서 딱 두 장면에 쓰여지거든요. 그게 노아의 방주와 모세의 갈대 상자에 쓰여집니다. 두 장면에서. 그래서 이제 그걸 좀 보면 노아의 방주는 방향키가 없답니다. 없잖아요. <laughs> 방향키가 없으니까 조정도 할 수 없어요. 사람이. 그냥 어떻게 되냐? 그냥 맡겨져서 하나님께 맡겨서 떠 있는 거죠. 그냥 떠 있고. 모세 갈대 상자도 갓난 아기가 그 담겨져 있으니까 뭐 선택하거나 노저을 수 있는 건 이런 것도 아니잖아요. 그냥 물 위에 그냥 맡겨져서 떠 있는 거죠. 이게 우리의 인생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두 경우 모두 다 생명을 심판의 물 위에서 보존하는 용기인 셈이잖아요. 그러니까 이동식 동산, 이동식 동산. 그래서 하나님의 창조 질서 안에는 하나님 이미 은혜로 심어서 돋아 자라게 하신 온갖 열매가 예비되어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동산도 예비가 되어 있듯이, 그래서 하나님의 창조 질서 안에서 거하면서 하나님 보시기에 즐겁고 먹기 좋은 나무의 열매를 먹는 사람은 그 자체로 이미 좋은 상태라는 거예요. 그게 토브입니다. 토브.
이미 하나님 창조 질서 안에 거하고 있으면서 있는 것 자체가 토브한 사람, 선하다. 이게 착하다는 말보다는 그 위에서 봤거든요. 토브, 좋다, 선하다, 합당하다. 그러니까 하나님 창조 질서에 합당하다. 그게 토브라는 거예요. 토브. 그러면 이제 우리가 이제 인식이 되잖아요. 그 결과로 자연스럽게 경작과 섬김, 아바드, 그리고 지킴, 샤마르, 이게 흘러나오게 되는 거죠. 우리 안에서. 자연스럽잖아요. 그래서 이 사람은 하나님께 대해서나 사람에 대해서나 그 위치가 진실하고 또 그의 삶이 합당할 수밖에 없는 거다. 그러니까 오늘 말씀을 이렇게 보면서 야, 참 하나님이 모든 걸 다 동산을부터 시작해서 생명에 의해서 전부 다 준비를 하시고, 그래서 오늘날 우리가 삶에 있어서도 전적으로 생명으로 우리가 길을 살지 않으면 합당하지 않겠구나. 우리의 합당한 근거는 어디 있는가? 하나님의 생명에 철저하게 우리가 거함, 그것으로 인해서 하나님 모든 예비하시고 우리에게 공급하신 은혜를 우리가 마음껏 누릴 수 있겠구나 하는 생각이 오늘 말씀을 이렇게 보면서 깊이 상고가 됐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이렇게 그 하나님이 온갖 나무를 준비하신 이 양식을 미리 준비하신 이 말씀을 은혜를 나누고 싶었고, 다음에 이제 생명나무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로 다음 시간에 이어서 보겠습니다. 예. 이렇게 모든 걸 예비하시고 은혜 주신 하나님 찬양합니다.